오토헤럴드=김흥식 기자. 영국 슈퍼카 제조사 로터스가 브랜드 최초의 순수전기 하이퍼 GT 에메야를 공개했다. 미국 뉴욕에서 7일 현지 시간 공개한 에메야는 로터스 전동화 라인업의 두 번째 모델로 오는 2024년 본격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기차 기록을 노리고 있는 로터스 에메야는 고출력 듀얼 모터로 최고 250km/h의 속도를 낼 수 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 도달에는 2.8초가 걸린다. 이는 GT 모델 가운데 가장 빠른 기록이다. 에메야는 350kW DC 고속 충전기로 약 5분 충전하면 150km 이상, 18분 이내에 주행거리를 최대 80%까지 늘릴 수 있다. 로터스는 배터리 셀 용량은 공개하지 않았다. 고성능에 걸맞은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도 탑재됐다. 4도어 그리고 로터스 특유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에메야는 액티브 프런트 그릴, 리어 디퓨저와 스포일러로 에어로 다이내믹을 극대화했다. 또 낮은 무게중심으로 주행 안정성을 높이고 높은 수준의 승차감과 핸들링 성능을 제공한다고 설명했다. 실내에는 대부분 기능을 터치로 조절 가능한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와 와이드 디지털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독특한 형상의 스티어링 휠로 구성했다. 또 영국 프리미엄 사운드 KEF와 공동 개발한 몰입형 오디오도 탑재했다. 한편 로터스는 에메야가 오는 2028년 고성능 전동화 브랜드 변신 전략의 핵심 라인에 합류할 것이라고 말했다. 에메야에 대한 추가 정보는 오는 4분기 공개될 예정이다. 시장 전략 및 가격에 대한 정보는 추후 알릴 계획이다. 이 밖에 올해 5월 로터스 자동차와 공식 파트너십 계약을 체결한 로터스 카스 코리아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에메야와 엘레트라의 국내 출시를 위해 일정을 조율 중이다.